오른손은 상위에서 해주고 왼손은 그냥 중위에서 해주면 되겠어요. 시작! 기덩, 기다, 기덩, 기다, 쿵. 기덩, 기다, 기덩, 기다, 쿵. 됐습니까? 자, 그거 한 번만 해주고 기덩, 기다, 기덩, 기다, 쿵. 자, 기덩, 기다, 기덩, 기다, 쿵. 그걸 엎붙인다 그러는데, 자, 봐. 오른쪽, 왼쪽, 기다, 쿵, 쿵. 기덩, 다시 시작. 기덩, 기다, 딱, 딱, 기다. 그 다음에 턱, 겨드랑. 네. 겨드랑 호흡을 떠서 탁. 네. 오른쪽 고리 겨드랑의 손등을 스르르 하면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, 네, 이렇게 그 선을 따라서, 네, 이렇게 쭉 펴줘요. 피면서 그대로 저 자진머리 장단을 정리하세요.